2024년 1월 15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기회가 다가오고 있으니 지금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41년 새로운 도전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용기를 내고 도전하세요. 1942년 적극적인 태도와 행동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43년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투자나 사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으세요. 1944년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소중함을 느끼세요. 1945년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1946년 스트레스가 많아질 수 있으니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자신에게 칭찬과 격려를 해보세요. 1947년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에 관심을 보이고 매력을 발산하세요. 1948년 휴식과 여행을 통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보세요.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활동을 하세요. 1949년 작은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행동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은 자제하고 저축하세요. 1950년대생 1950년 상대방에게 진심을 표현하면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1951년 몸의 불편함을 무시하지 마시고 즉시 치료를 받으세요. 1952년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발휘하세요. 1953년 상대방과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단호하게 주장하기보다는 타협하세요. 1954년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활력이 넘칩니다. 적당한 운동과 영양분을 섭취하세요. 1955년 돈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돈을 빌려주거나 빌리지 마시고 저축하세요. 1956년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매력을 살리고 대화를 이끌어 보세요. 1957년 식습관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고 과식을 피하세요. 1958년 투자나 사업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제시하세요. 1959년 상대방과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고 소중함을 느끼세요. 1960년대생 1960년 상대방과 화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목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1961년 감기에 걸릴 수 있는 날입니다. 옷차림에 주의하고 온도차를 피하세요. 1962년 예상치 못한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에 대한 탐욕은 금물입니다. 1963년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실한 마음을 표현하세요. 1964년 신체적으로 건강한 날입니다. 하지만 정신적으로 힘들 수 있으니 자신의 마음을 돌보세요. 1965년 손해를 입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1966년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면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1967년 피로가 누적될 수 있는 날입니다. 휴식과 수면을 충분히 하고 건강 음료를 마시세요. 1968년 소소한 행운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복권이나 선물을 받을 수 있으니 기분 좋게 받아들이세요. 1969년 자신의 이상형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매력을 살리고 주변에 관심을 보여주세요. 1970년대생 1970년 오래된 관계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을 찾아보세요. 1971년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도전하는 마음가짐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2년 주변의 지원과 협력을 받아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1973년 예상치 못한 변화와 도전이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것입니다. 1974년 조심해야 할 사람이 나타날 수 있으니 신뢰를 가볍게 하지 마세요. 1975년 예기치 못한 사건에 유의하고 사람들과 소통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1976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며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대처하세요. 1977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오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의적인 방법을 모색하세요. 1978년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며 꾸준한 노력이 성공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1979년 자신의 이상적인 이성을 만나게 되지만 오래 갈지는 의문입니다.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1980년대생 1980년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위해 자신의 열정과 목표를 재확인해 보세요. 1981년 사랑하는 사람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세요. 1982년 변화와 새로운 도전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대처하세요. 1983년 열심히 노력하고 타인과의 협력으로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1984년 조용한 시간을 갖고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1985년 새로운 인연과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표현하세요. 1986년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적절한 결정을 내리세요. 1987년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나아가세요. 1988년 내면의 목표와 현실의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1989년 자신을 믿고 도전에 나선다면 성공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1990년대생 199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자신의 열정과 목표를 재확인하세요. 1991년 변화와 도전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대처하세요. 1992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을 받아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1993년 예상치 못한 변화와 도전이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것입니다. 1994년 조심해야 할 사람이 나타날 수 있으니 신뢰를 가볍게 하지 마세요. 1995년 자신의 역량과 잠재력을 믿고 도전하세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1996년 상황을 분석하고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1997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옷차림과 식사에 신경 쓰세요. 1998년 관계에서의 소통과 이해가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세요. 1999년 자신의 열정과 꿈을 추구하는 마음으로 노력해 보세요. 2000년대생 2000년 노력에 비례하여 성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 꾸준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2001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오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2002년 자신의 잠재력을 믿고 도전해 보세요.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2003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활한 소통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